2017년 금년에 송광사에서 인문학 나비체를 진행해 왔는데, 인문학 나비체 금년에 3월부터 시작해서 부처님 오신 날인 그 5월에 한 주 건너뛰었고요. 계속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 11월로 해서 금년 인문학 나비체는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불상에 대한 얘기를 최성은 선생님께서 해주셨는데 저도 보면서 굉장히 감동적입니다. 내가 가봤던 병령사 석굴 169굴인가요? 그 굴이 그 굽타 왕조의 그 부처님하고 그렇게 유사하다는 것도 몰랐습니다. 아주 너무너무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모두 다 여러분들도 그러했기를 바랍니다. 내년에 송광사 인문학 나비체도 내년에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내년에 송광사 인문학 나비체는 사찰 건축, 또 그 다음에 그 사찰 그 가람 배치, 또 불상의 조각, 그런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내년에도 인문학 나비체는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관심 갖고 같이 좀 참여해 주시고요. 지금 이제 점심 시간이 됐죠. 점심 공양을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많이 오셨는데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 대표 질문으로 한 세 분 정도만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면 받겠습니다. 이게 너무 이 시간이 부처님 오신 때로부터 시간이 뭐 많은 시간을 커버하셨고, 또 지역도 인도에서부터 뭐 페르시아, 인도, 또 뭐 서역, 너무 광범위한 지역을 커버한 강의여서 시간 관계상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커버를 했는데요. 혹시 질문 있으시면? 네, 그래요. 여러분들 좀 생각 좀 하시고, 우리 이 불교 미술을 공부하는 우리 신혜 스님이 질문을 하겠답니다. 이쪽에 있습니다.
네, 교수님 강의 잘 들었고요. 제 질문은 좀 많았었는데 그냥 대표적으로 하나만 하겠습니다. 그 병령사 169구 설명을 하실 때 굽타 왕조 이제 양식이 이렇게 넘어와서 같이 조각이 되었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전래가 되면서 이제 스님들이 이제 부처님 불상이랑 그 다음에 부처님 경전이랑 그 다음에 이제 본인들이 하시는 의식 이런 것들이 같이 전래가 됐다고 하셨는데, 그러면은 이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병령사까지 도착을 할 때 불상이 이제 모습을 봐야지 이제 똑같이 제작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그 전수를 해주는 전래를 해주는 가운데 있어서 조그만한 소조불로 이렇게 전래가 됐던 건지, 아니면은 그려서 이제 중국에 가서 다시 조각이 되었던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네. 그 불상을 작게 만들어서 가지고 가셨을 거라고는 생각해요. 그 이유가 뚝섬에 서울의 자양동에서 조그만 중국 불상이 60년대에 발견이 됐는데 4.9cm예요. 그러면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법당에 4.9cm짜리 작은 불상을 봉안할 수 없잖아요. 그거는 포교용, 이제 포교를 위해서 오신 스님이 가져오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연구가 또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오늘은 시간상 못 보여드렸지만 굽타 조각이 이렇게 맞바로 온 게 아니라 중간에 호탄의 라와크 사원지라는 절터가 있는데 거기에도 아주 거의 비슷한 그 불상이 소조로 만들어졌거든요. 근데 아까 끝에 말씀드렸지만 재료가 다르잖아요. 인도는 돌이었잖아요. 그리고 이쪽은 다 흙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장인들의 그게 다르죠. 이제 그 장인들의 배경도 다르고 시대적인 그런 차이도 있고요. 그러니까 상이 왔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참 많아요. 왜냐하면은 하버드 아트 뮤지엄에 있는 아까 어깨에 있는 그 불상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불상이 인도, 그 서북 인도에서도 그 출토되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어요. 근데 장인들은 보지 않고는 절대로 만들지 못해요. 그러니까 장인들이 만들 수 있는 것은 경전에 의거했거나 아니면 실물을 봤기 때문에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상을 처음에는 봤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그 그림으로도 말씀하셨는데 그 시대가 내려오면은 이 도상집이라는 게 있어서 그림으로도 많이 왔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되는 상들이 또 있어요. 예를 들면은 그림이기 때문에 아주 디테일한 표현이, 세부적인 표현이 조각에 있는데 그게 조각으로 만들기에는 너무 좀 세세한 표현이거든요. 그럴 때는 그 범본이, 우리가 범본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게 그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도상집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세기에 이제 그 스님이, 현장 스님이 오셨을 때 그 이제 다 못 갖고 오셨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당나라에서 이제 그 사절을 보내잖아요. 그 왕현책이 여러 번 가요. 그래서 이제 그 송법지가 갖고 왔을 때 전부 그림으로 가져옵니다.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그림이 큰 역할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미륵보살님이 그 병 가지고 물병 가지고 계셨다 그랬잖아요. 근데 보통 저는 약사여래가 물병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이해가 되는데 그 미륵보살이 <laughs> 왜 물병을 가지고 계시는지, 그게 미륵보살이라는 걸 어떻게 아는지.
네. 그거는 이제, 그거는 그 아까 그 인도를 두 종류의 상들을 보여드렸잖아요. 그래서 간다라 지역과 마투라 지역을 보여드렸는데, 마투라의 물병을 들고 있는 상이 명문의 미륵이라고 되어 있었어요. 그런데 우리가 흔히 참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. 보통 정병을 들고 있거나 정병이 옆에 있으면 관음보살이나 그런 생각이 들죠. 근데 이게 지역마다 달라서 인도의 보살상이 물병을 들고 있으면 미륵이고요. 중국으로 오면 달라집니다. 그리고 약사도 말씀하셨는데 약사가 들고 있는 건 물병이 아니라 약합이나 약호나 약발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합 같은 것을 이렇게 들고 계셨는데 시대가 9세기 정도 내려오면은 아예 바로에다가 밥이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. 왜냐하면 약사 12대원에 중생을 포식시키는, 중생을 배불리 먹게 하는 그 원이 있잖아요. 그 당시에는 밥만 잘 먹고 잠만 잘, 뭐 공해도 없잖아요. 밥 잘 먹으면 병 안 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그림에는 밥알이 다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그거는 약기인이라고 그래서 약그릇, 물병은 아닙니다. 근데 물병일 경우에는 보살이죠, 그냥. 네, 관음보살 같은 경우에. 네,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. 네, 네. 다른 분들도 잘 들으셨을 거예요.
꽃다발 증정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큰 박수로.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
안녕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디? 정심원. 아, 그래요. 아, 그래요. 네, 안녕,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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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운전하시느라 수고했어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디요?
네, 자리에 앉아주세요. 예, 자리에 앉아 계시면 네, 공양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그냥 자리에 앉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막내딸? 아, 그래요. 예. 예.
두 명, 세 명이나 들고 갔어요.
아, 잘했어요. 아이, 오랜만이에요. 예. 원조가 이렇게 이제 오셨네. 예? 예. 예, 예.
박사님 책 드리고 안 계셔가지고.
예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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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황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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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이 동네 분이신데도 왔다 갔다 하세요. 예, 예. 오케이. 안녕. 아, 안녕하세요.
애기가 어려서 못 다녔었어요.
아, 안녕하세요.
둘째가 있어가지고. 선생님, 교수님 여기서 식사하세요?
최영석? 어.